황영웅의 중국어 실력이 빛을 발한 순간 MBN 트로트 버닝로즈 시즌2에서 중국어 실력을 뽐내며 많은 주목을 받았던 상황을 생생하게 전했다. 지난 26일 방송된 이날 방송에서는 추석을 맞아 신동가요제라는 특별 이벤트가 펼쳐졌다. 이번 행사에는 전국을 놀라게 한 트로트 신동이 출연하며 특별 사부로 선발된 황영웅을 비롯해 멤버들이 참가자들의 심사위원으로 나선다. 이날 중국에서 슈퍼스타로 인정받은 6세 트로트 신동이 등장하자 박나래는 멤버들에게 중국어를 아는 사람이 있냐고 물었다. 당시 황영웅은 중국어 실력을 뽐내며 어린 참가자와 유창한 중국어 대화를 펼쳐 모두를 놀라게 했다. 양세형은 황영웅의 중국어 실력을 보면 인기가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말했다. 이런 상황은 황영웅이 꼬마 황영웅을 선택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며 그가 누구를 선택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제작진은 황영웅을 비롯한 사부들이 신동들과 호흡을 맞춰 흥미진진한 시즌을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황영웅의 중국어 실력이 더욱 큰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날 특집에는 로즈문 멤버들이 스페셜 마스터로 등장, 노래 실력과 예능감을 선보이며 무대를 뜨겁게 달궜다. 멤버들은 처음으로 스페셜 마스터 역을 맡아 가창력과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이들은 다양한 무대에서 다양한 가수의 모습을 재현하는 저력을 보여줬다. 주목할 만한 예로는 블랙핑크 제니와 리틀 제니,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인 리틀보, 표정이 완벽하게 어울리는 리틀 김완선과 리틀 소파걸 등이 있다. 박나래는 리틀 제니의 무대를 보며 과거를 회상하며 감동을 자아냈다. 리틀 제니의 완벽한 무대를 본 후 그녀는 무대 중앙으로 가서 공연을 펼쳤습니다. 그녀는 솔로 댄스를 선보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작진은 신동들이 로즈극단 못지않은 완벽한 실력과 예능감으로 무대를 장악하고 있으며 추석을 맞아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이번 추석 특집 신동가요제는 많은 기대 속에 방송됐고 장미단 멤버들의 활약은 시청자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했다.